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군대 내에서 당한 성추행과 그 경과에 대해서 방송을 할 거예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운전병으로 군대를 갔고요. 사령부로 군대를 갔어요. 그래가지고 군대에서 근무하다가 이제 사건 당일에는 그 급식실 도움 주는 병사가 있어요. 매번 돌아가면서 저희 부대 내에서 병사 한 명씩 뽑아서 2명이나 3명 이렇게 했었던 걸로 기억나요. 그래서 제가 그때 당일에 그 병사로 뽑혀가지고 그 급식실 잡무 같은 거 도와주고 하고 이제 시간이 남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각자 생활관에 가서 잠을 자도록 해주고 그랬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그때 당일날 잡무를 하고 남는 시간에 이제 생활관에 와서 그 생활관 침대에서 잠을 잤어요. 그때 생활관 침대가 2층 침대였는데 저는 2층이었지만 올라가서 자기 귀찮아서 1층에 있는 침대에서 잠을 청했어요. 근데 잠을 자던 중에 뭔가가 저를 건드는 느낌이 들어서 깼는데 그때 제가 동기 생활관이었거든요. 동기 중에 한 명이 제 성기를 손을 이렇게 해서 막 찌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일어나는 척을 안 하고 좀 이러고 뒤척이다가 일어나는 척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찌르고 있던 동기는 자기 침대 쪽으로 도망가고 구경하고 있던 저희 생활관 동기들은 그냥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그냥 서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제가 그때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런 생각을 했죠, 제가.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 동기들한테 내색하지 않았고 일단 그 당일날 그 급식실 업무 도와주는 거 다 하고 그 상황 보고 있던 중대장이었나 소대장이 있었을 거예요. 그 소대장한테 가서 사실 오늘 제가 그 생활관에서 취침하던 중에 이런 일이 있었다. 성군기 위반 사건이 있었다. 그 얘기를 했는데 일단 대기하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대기하고 있으니까 행보관이었나? 저희 중대장이 왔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일이 있었냐. 일단 이 사건에 대해서 바로 지금 처리해 줄 수 있는 건 아니고 일단 그 생활관 동기들이 있는 생활관 들어가서 잘 수 있겠냐." 그러더라고요. 그런 일이 있었는데도 생활관을 분리시켜서 있는 게 아니라 똑같은 생활관에 들어가서 "일단 오늘은 그 생활관에서 자라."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알겠습니다." 하고 그 생활관 가서 취침을 하고 며칠 있다가 이제 그 일이 있었던 동기를 저희 중대장이 불러서 얘기를 했죠. 그래서 그 동기들도 인정을 했나 봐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제가 동기들하고 얘기하는 거 끝나고 나서 불려가 가지고 "아, 이런 일이 있었다. 얘네들이 사과하고 싶댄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사과는 받을 텐데 저는 처벌을 해 줬으면 좋겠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처벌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근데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해도 처벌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제가 그 일이 있었는데도. 그래서 그 일이 있었던 당일날 조서였나요? 그 결과에 대해서 문서를 작성했었어요. 근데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난 후에도 계속 처벌이 없고 다시 1 번 불러서 "너 이거 다시 작성하면은 진짜로 뒤에 되돌릴 수 없다. 그래도 작성하겠냐? 그대로 쭉 가겠냐?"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는 그대로 쭉 가고 싶고 처벌해 줬으면 좋겠다. 걔네들에 대해서 악감정은 없다. 그냥 처벌만 원한다." 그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2 번째 조서를 작성하고 그다음에 또 시간이 흘렀는데 제가 그때 당시 제 병이 그 병 때문에 군 병원에 갔었을 왔다 갔다 했었을 때예요. 이미 군대에서는 제 병을 알고 있고 그로 인해서 제 병으로 인해서 "얘가 잘못된 헛것을 본 거다." 그런 식으로 넘어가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당시 절 추행했던 병사는 동기는 따로 처벌받지 않았고요. 저는 제 병으로 인해서 의가사제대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도 그때 당시 너무 제가 슬펐던 게 "의가사제대하면은 군대에서 있었던 일에 대해서 아무것도 말하지 말고 그냥 넘겨라. 그냥 묻어라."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게 아니면 의가사제대 하지 말라고, 그냥 군대에 있으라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때 '아, 날 이렇게 믿지도 못하고 나한테 이렇게 좌절을 주는구나.' 그 생각을 했죠. 그래서 만약에 군대에 계속 남았으면은 저는 계속 꼬리표가 달리고 저만 계속 손해를 봤을 거고 그 가해자 동기는 처벌받지 않고 그대로 계속 있었겠죠. 왜냐면 몇 주 동안 있었는데도 처벌을 안 했으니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의가사제대를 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아직까지도 너무 억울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성추행을 당한 건데 그 부분을 어떻게 제 억울함을 풀어주지도 않고 그냥 사건을 묻어버리고 저희 부대 내에서도 다 얘기가 알려져 있었는데 아무런 조치를 안 취해 줬거든요. 생활관도 그대로 쓰게 하고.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도 그때 그 일에 대해서 너무 억울한 마음이 커요, 그때는. 처벌 그 가해자에 대한 악감정은 없어요. 그냥 그 죄를 지은 거에 대한 처벌만 달게 받았으면 좋겠다 그 생각이고 그 동기는 지금 아무렇지 않게 잘 살고 있겠죠. 성군기 위반에 성추행을 했는데도. 그래서 <sighs> 저는 좀 이해가 가지 않는 군대 문화였던 것 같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일단 오늘 주제가 좀 무거웠는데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 내용이 좀 퍼져서 군대에서도 좀 성군기 위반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 좀 강력하게 제재를 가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